저는 좀 게으른 거 빼고는 사는데 되게 긍정적이면서 나름 성격 좋게 살고 있는데 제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밤에 잠을 잘 때 불을 못 끄고 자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어, 혼자 잘 때는 불을 못 끈데 이제 누구랑 옆에 같이 자면 불을 켜고 자긴 하는데 그 제 희망 중에 하나가 저 혼자 자더라도 불을 <laughs> 끄고 자고 싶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는데 되게 되게 그게 안 돼요. 불을 끄고 어두운 게 되게 무섭거든요.
네. 그건 이제 연습을 하면 돼요. 어, 이렇게 두려움이 어둠에서 오는가, 두려움이 무지에서 오는가. 방에 딱 혼자 있으면서 전기불을 켜봅니다.
네, 네,
그럼 두렵지 않다. 끄면 두려워지잖아요.
네,
그럼 이 두려움이라는 게 어둠에서 오느냐 이 말이야. 그럼 불 켜면 두려움이라는 게 있다가 어디 숨어버리고 불 끄면 톡 튀어나오고 이런 걸까?
네. 제가 예, 그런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스위치를 딱 이렇게 명상 자세를 취하고 스위치를 옆에 두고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면서 어, 꺼서 두려움이 생기면 두려움이 어둠에 있는가? 그래서 다시 켜보면 그러면 두려움이 사라진다면 두려움이 있던 두려움이 어디로 갔는가? 천장 속으로 숨었는가? 방바닥 속으로 숨었는가? 다시 켜보면 또 두려움이 생기면 그러면 두려움은 어디서 나왔는가? 이렇게 자꾸 자기가 이것을 관찰을 해보세요. 그러면 두려움이라는 것은 밝음에 있는 것도 아니고 어둠에 있는 것도 아니고 마음에 있다. 그 왜 어두울 때 두려움이 생길까? 어둡다는 것은 무지요. 앎이 없어요. 앎이 없으면 두려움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런 원리를 모르면 두려움이 생기니까 아, 두려움이란 게 마음에서 생기지 어둠으로부터 오는 거는 아니구나. 아, 그러니까 불을 꺼놓고 두려움이 일어나면 불을 켜는 쪽으로 하지 말고 그 어두운 상태에서 두려움이란 건 어둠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있을 뿐이다. 이렇게 십 분을 있어보고 이십 분을 있어보고 삼십 분을 있어보고 이렇게 자꾸 하면 나중에 어두, 두려, 어두움에 대해서 내가 적응이 되는 거야. 약간 두렵지만은 견뎌보면 적응이 된다. 이런 얘기. 사실은 뭐, 어, 어두움에서부터 두려움이 오는 게 아니다 하고 확연히 깨쳐버렸다 하면 한꺼번에 없어질 수도 있겠지만은 본인은 기억하지 못하는 어떤 상태에서 밤에 어두웠는데, 그러니까 낮에 잤는데 이미 너무 오래 자서 깼더니 깜깜하고 엄마도 없고 그래서 아마 굉장히 놀랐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불을 못 끄는, 그래서 거의 습관화돼버린 지금. 그러니까 다시 어두움에 적응하는 훈련을 자기가 계속 연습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가서 연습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